너무 가벼워도 안 되고 영양감 조금이라도 느껴지면 안 되고 항상 그 중간에 퍼펙트한 밸런스를 찾아서 써줘야 하는 어려운 예민보스 수부지 피부, 개기름 관리템, 피부결 부들부들템, 트러블 종류별 박멸템, special home care템, 클렌징까지 싹 다 오늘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수부지 피부분들은 이미 공감하실 텐데 저희 수부지 피부 너무 관리하기 어렵지 않아요? 완전 예민 보스인 피부 타입 같아요. 침입자 발견! 그래서 이제 저도 방황을 많이 했는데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을 만큼 정착한 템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우리 수부지 피부분들에게 공유하려고 합니다. 광고, 광고 예정, 마켓 예정 이런 거 아무것도 없고요. 그냥 제가 진짜 정착한 너무 좋아하는 제품들만 엄선해서 가져왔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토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20대 극 초반부터 해가지고 대체 몇 통을 썼는지 셀 수도 없는 저한테는 거의 기본템 같은 그런 토너인데 그냥 굉장히 산뜻해요. 엄청 물같이 가볍고 흡수도 빠르고 그냥 이제 세안하고 나와서 얘부터 이제 바로 뿌려주는 게 익숙할 정도로 거의 기본 정착템인데요. 피부 타입에 크게 상관없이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제형과 마무리감이에요. 겹겹이 쌓아서 수분 레이어링 해주기도 좋고 화장솜에다가 묻혀서 닥터해주기도 좋고 그냥 만능 제형인데 그렇게 좀 보기 싫은 짜잘한 것들은 이 어성초 토너 선에서 항상 정리가 됐던 것 같아요. 잔잔하고 편안한 제품이라 자주자주 손이 가게 돼요. 다음으로 두 번째는 저의 인생 토너인데요. 한마디로 표현하면 저는 이거 쓰고 개기름이 정말 많이 줄었어요. 이제 거의 없어요. 뭐 피지 분비에 도움을 주는 모공 tightening 이런 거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런저런 제품 많이 써봤는데 가장 빠르게 효과가 나타나고 그 효과가 진짜 눈에 띄는 제품은 제 기준에서는 이거 하나였어요. 진짜 대박! 효과 완전 보장! 많이들 공감하실 텐데 풀메를 한 상태에서 가끔씩 어쩌다가 이제 잠에 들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잠에서 깨면 보통 T존이랑 나비존이 번들번들거리잖아요. 개기름이 떠있잖아요. 근데 저는 요거 쓰기 시작한 후부터는 풀메를 하고 낮잠을 자고 깨도 그런 개기름이 일절 없더라고요. 진짜 저한테 없어서는 안 되는 토너. 요거는 이제 지성분들, 수부지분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개기름 안 돌게 도와주는 것뿐만 아니라 이 제품명 그대로 pore reducing 효과도 되게 좋아가지고 그냥 문득 피부를 보면은 나 피부 진짜 좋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냥 완전 뽀송뽀송 모공이 거의 보이지 않는 그런 애기 피부. 진짜 이건 너무 신기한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다음 토너는 요 이퀄베리 수영장 토너인데요. 요거는 앞서 보여드렸던 토너 두 개랑은 좀 결이 달라요. 피부가 건강해 보이게끔 영양감도 넣어주고 피부 장벽도 케어해주는데 여러분 보통 수분, 영양, 장벽 이런 카테고리의 제품이면은 살짝 저희 수부지들이 쓰기에는 영양감이 많이 돌잖아요. 그래서 막 개기름 번들번들 막 이러고 좀 마음에 안 드는 경우가 많은데 요거는 예외로 그렇지가 않았어요. 토너 안에 효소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냥 매일 쓰는데 저자극으로 각질 케어까지 자동으로 되는 그런 토너예요. 그래서 뭐 피부결 매끈매끈해지는 거에도 너무 좋고 다 바르고 나면은 피부에 속광이 쇽 스며드는데 그 상태에서 다른 베이스나 다른 기초 얹으면 그냥 슉 완전 잘 얹어주고 수시로 건조해줄 수 있는 볼 쪽이나 코 옆이나 막 이런 입가 있죠. 그런 부분의 속건조까지 슉 신경을 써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 다음은 앰플인데요. 앰플은 추천해드릴 게 지금 기준으로는 하나밖에 없어요. 피지오겔 데일리뮨 앰플 세럼인데요. 이게 유일한 단점이라면 가격이 조금 높은 거? 높은 가격 대비 용량이 20ml라는 거. 요거는 비타민 함량이 높지 않고 좀 낮은 편이어서 잔잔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인데 이게 진짜 비싼 만큼 효과가 짱이에요. 그냥 얼굴이 화사해졌어요. 그냥 단순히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간 자체가 엄청 건강한 사람처럼 안색이 건강하게 화사해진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에요. 쫀득거림, 찐득거림 이런 거 잘 안 느껴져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앰플은 요거 하나일 정도로 와, 이 앰플 속에 이거 하나면 된다 싶어서 이렇게 챙겨왔는데 요즘 막 톤업템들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나는 효과를 잘 못 봤다 싶으신 분들은 요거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딱 그런 사람이거든요. 오, 비싼 이유가 있었구나 싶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였어요. 되게 말끔한 제형인데 피부 자체를 건강하게 회복시켜주고 안색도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라 우리 수부지 동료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은 크림인데 크림은 좀 많아요. 4가지. 크림 첫 번째로 자신있게 추천드릴 거는 몰바니 아티초크 soothing 크림이에요. 이거는 제가 이제 좋아하는 유튜버님인 그리스님 영상을 보고 영업을 당해가지고 구매했던 제품인데 너무 좋아요, 진짜. 저 진짜 귀찮은 날에는 그냥 요거 하나만 콕콕 찍어 바르고 잘 정도로 이 제품에 대한 의존도가 <laughs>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게 이름이 단순히 soothing 크림이라고 돼 있으면 그 크림이 그냥 되게 가벼운 느낌이잖아요. 그냥 가볍게 쓰는 용도. 근데 이 제품은 그 정도가 아니에요. 진짜 가볍고 부드럽고 수분감이 알찬데 쫀득찐득 하나도 없고 그냥 엄청 부들부들하게 마무리가 돼요. 겉도는 느낌 하나도 없고 화장이 밀릴 일도 없고 쪼밀쪼밀한 귀요미 캡슐도 들어있는데 이거 이렇게 꾹꾹꾹 눌러가면서 쓰면은 자연스럽게 터지거든요. 다 바르고 손으로 이렇게 살짝 만져봤을 때 불편한 느낌도 안 들고 이거 바르고 자면은 그 다음날 피부가 진짜 예뻐 보여요. 피부가 점차점차 건강해져가는 느낌. 과한 느낌 하나도 없이 이렇게 광이 돌면 예쁜 부위에 속광이 비쳐 보이게 그렇게 수분 충전을 해주는 크림이에요. 그래서 저 이거 거의 다 써가는데 이거는 재구매 의사 1000% 있습니다. 기본 크림이 아니라 완벽에 가까운 크림. 큰 뾰루지는 잘 모르겠고 이것도 역시 좁쌀 같은 거 케어하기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조합이 이 폴라초이스 토너랑 요 몰바니 크림인데 이 두 조합을 즐겨 쓰고 나서는 좁쌀 고민이 거의 없어진? 아, 그리고 제가 토너 하나를 빼먹었어요. 죄송합니다. 이것도 저한테 없어서는 안 되는 토너인데 아이소이 응급토닉이라고 이건 진짜 집에 떨어지지 않게 항상 구비해두는 토너예요. 저는 요걸로는 큼직한 트러블들 있죠. 그 큼직한 트러블 케어해주는데 효과를 정말 많이 봤어요.
이미 좀 올라와 있는 트러블들, 피부가 그런 트러블로 난리가 나 있을 때 이 토너를 충분히 먹여주면 트러블이 평소보다 빨리 익어서 금방 뿅 터진다던가 이제 더 이상 그런 트러블들이 좀 덜 난다거나 그런 큼직한 트러블들을 때려 부수는데 큰 역할을 해주는 토너예요. 그 토너 느낌이라기보다는 좀 점성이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앰플에 더 가깝긴 해요. 근데 그렇게 점성 있는 제형인 만큼 수분감도 탄탄해가지고 속건조 잡기에도 좋아요. 속건조 케어, 수분 케어도 강력하게 하면서 그런 트러블들 케어도 해주기 좋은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은 좀 생리주기가 다가올 때 일주일 전부터 이 친구를 써주는 편인데 20대 초반에 제가 트러블로 정말 많은 고생을 했을 때는 거의 이거를 무조건 1차 토너, 데일리 토너로 쭉 달고 살았습니다. 효과 진짜 보장이에요. 웬만한 트러블템들이 꾸준히 쓰다 보면은 내성이 생겨가지고 더 이상은 이제 효과가 좀 잘 안 보이거나 이런 경우도 저한테 많았는데 이거는 항상 효과가 늘 그 자리에서. 두 번째로는 이 파티온 크림인데 이거는 너무 온화해요. 크림 자체가. 제형 마무리감이 퍼펙트의 경지에 올라있는, 큰 트러블도 아니고 좁쌀 트러블도 아니고 애매한 트러블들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 잡기 좋았어요. 근데 이제 수분감은 살짝 아쉬워요. 잔잔하고 흡수도 빠르게 되고 가볍고 하지만 수분감이 이거 하나에 의지하기에는 살짝 아쉬운 면이 있어가지고 좀 수분감이 탄탄한 아이소이 응급토닉 이런 거랑 같이 써주기 좋아요. 수분감보다는 트러블에 좀 더 집중적인 효과를 주고 싶다. 근데 좀 크림 자체가 가벼웠으면 좋겠다. 근데 크림 바른 느낌이 거의 안 났으면 좋겠다. 그러면 무조건 이거. 바르고 나서 피부가 너무 편안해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바르는 크림들이 살짝 가벼운 크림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제 평소에는 그 크림들로도 충분한데 가끔씩 오늘따라 유독 내 피부가 좀 푸석푸석하고 컨디션이 안 좋고 그런 날 있죠. 그리고 화장이 무조건적으로다가 잘 먹어야 되는 날. 그런 날에는 무조건 이거예요. 후기가 너무 좋아서 사봤던 건데 왜 그렇게 극찬을 하는지 알겠어요. 수부지인 친구들이 바르기에도 괜찮을 정도. 근데 이제 막 저희가 평소 바르는 크림 양으로 바르면 안 되고 저희 수부지 친구들은 그거의 반절 정도로 발라줘야 돼요. 미친 듯한 수분 폭탄을 맞아요. 바르고 나서 피부가 엄청 즉각적으로 부드럽게 세팅이 돼요. 그래서 그 다음에 내가 어떤 크림을 바르든 어떤 선크림, 어떤 비비, 파데를 바르든 그 다음에 바르는 제품들마저 원래 부드러운 제형이었구나 라는 착각이 들 만큼 그 위에 얹어지는 모든 것들을 다 부드럽게 만들어요. 진짜 마법 같은 아이템. 그리고 다음은 구달 청귤 비타C 잡티 케어 크림인데요. 저는 요거를 이제 데일리 크림보다는 종종 수면팩 하듯이 쓰는 걸 좋아하는데 아, 나 요즘 따라 좀 얼탱이 오는 것 같다. 피부가 요즘 좀 칙칙하고 그렇다. 그럴 때는 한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얘로 수면팩 하듯이 듬뿍 바르고 자는 것 같아요. 엄청 가벼운 젤 타입 수분크림인데 수분감이 날아가지 않아요. 수분감 고정도 잘 되고 요거 바르고 찰박찰박 흡수시키고 나면 피부 자체가 마스크팩을 붙이고 있다가 방금 뗀 것처럼 그 수분감에 얼굴이 절여져 있는 느낌. 트러블이 없어졌는데 트러블 흔적이 조금씩 보여가지고 이거를 쓰기 시작했는데 그런 트러블 흔적들이 지금 완벽하게 없어졌다. 이거는 아닌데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옅어졌어요. 그래서 저랑 같은 고민을 가지신 분들이나 이런 잡티크림 괜찮은 거 알아보고 계셨던 분들은 이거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아누아 복숭아 크림인데 컬러부터 너무 예쁘죠? 완전 복숭복숭. 제가 이 아누아 복숭아 라인을 진짜 너무 좋아해요. 이게 제형 자체는 진짜 산뜻한 젤 제형인데 바르면 피부가 부드럽게 싹 코팅이 되는 느낌? 되게 얇고 가벼운 보습막이 생성이 돼요. 관리하기 까다롭고 예민한 저희 수부지 피부에 이게 기본템 같이 정말 잘 들어맞는 그런 크림이더라고요. 산뜻한데 수분감은 부족하지 않은 그런 크림이에요. 그러면서 피부결도 부드럽게 싹 코팅해주는. 그리고 이제 다음은 좀 스페셜 케어템들만 남았는데요. 우선 이거 메디필 레드 락토 콜라겐 랩핑 마스크. 인스타랑 유튜브 광고로 접해서 구매한 제품인데 뜯어낼 때 광 보이잖아요. 제 기준 그 광이 좀 너무 끈적여 보이는 광이어서 처음에는 저한테 잘 안 맞을 것 같았는데 아니 너무 좋은 거 있죠. 뭐 제가 인스타 광고, 유튜브 광고로 본 것처럼 완전 반딱반딱 이런 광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광이 이쁘게 도는데 그 광이 겉에 맴도는 광이 아니라 피부 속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스크팩 듬뿍 해주고 앰플 듬뿍 발라주고 크림까지 발라준 그런 피부가 이거 하나로 돼요. 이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쓰면 단시간에 피부가 너무 좋아져 있어요. 다음으로는 비플레인 필링젤. 이 필링젤은 물을 묻히건 안 묻히건 그냥 일단 문지르기만 하면 돼가지고 간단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막 열심히 오래 안 하고 그냥 헹궈내도 기본적으로 많이 부들부들해져 있어요. 그리고 헹구고 나서도 피부가 어느 정도 살짝 촉촉함이 베이스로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막 뽀득뽀득한 느낌도 안 남고 해가지고 그냥 되게 편하게 쓸 수 있는 필링 젤이에요. 그래서 요즘 피부가 좀 푸석푸석하다 하는 날에는 얘를 일단 1차로 해주고 그 후에 제가 좋아하는 저런 기초템들이랑 레이어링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극이 느껴질래야 느껴질 수 없는 그런 부드럽고 가벼운 제품이어가지고 그냥 데일리로 간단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쓰다가 안 쓰면 피부가 뭔가 좀 허전한 느낌. 그 다음은 비프로젝트 생크림 수면팩. 저 이거 너무 좋아해요, 진짜. 이렇게 막 휘핑크림 슉 이렇게 막 올라오는 것처럼 거품이 슉 올라오는데 이 거품이 피부에 얹었을 때 발림성도 되게 좋고 이게 처음에 좀 롤링해서 바르다 보면은 바르고 나서 한 20, 30분 정도는 살짝 좀 쫀쫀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 20, 30분이 지나면 저희 수부지 동료들이 딱 좋아하는 그런 매끈 보송한 마무리감으로 바뀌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깔끔한 상태에서 그냥 자면 되는 거예요. 진짜 최근 들어서 급 빠진 제품인데 다음날 피부가 좀 청초해져 있다 해야 되나? 청초해져 있고 그 속광 베이스가 엄청 잘 깔려져 있어요.
이거 바르고 푹 자고 다음날 거울을 보면 항상 내 피부 컨디션이 상급으로 끌어올려져 있어요. 얘가 멱살 잡고 내 피부를 이렇게 끌어올려준 느낌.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거는 저 클렌징 밤인데요. <laughs> 제가 너무너무 추천하는, 저희 집에 친구들이 가끔씩 자고 갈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제가 항상 이걸 추천해주면은 친구들이 따라 사요. 그럼 친구들이 써보고 항상 좋다 그래요. 진짜 잘 샀다고. 클렌징 제품 진짜 중요해요. 까딱 잘못 쓰면은 속건조가 갑자기 팍 심해지기도 하고 클렌징이 덜 돼서 뾰루지가 올라오기도 하고 진짜 잘 골라야 되는데 진짜 귀찮음이 심해가지고 이거 하나만으로 클렌징을 거의 하고 사는데 덜 헹궈져서 트러블이 갑자기 뿅 올라왔다거나 막 속건조가 일어난다거나 그런 거 일절 없었어요. 그리고 블랙헤드 제거에도 정말 탁월합니다. 이렇게 세안하면서 자동으로 어느 정도 딱 정리가 되니까 항상 피부가 깔끔하고 맑게 유지가 되는? 세안 후에 피부가 땡기는 것도 전혀 없고요. 이 마스카라랑 아이라인, 틴트, 립스틱, 볼터치 이런 것까지 그냥 이걸로 끝나요. 자, 이렇게 제가 우리 수부지 친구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었던 그런 꿀 아이템들 다 소개를 해봤는데요. 어때? 좀 끌리는 제품들이 있으셨나요? 무난해 싶은 거는 아예 넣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 햇님찌들이 정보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고 저희 같이 건강하고 맑은 피부가 됩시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 빠르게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